자, AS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오늘은 아, 네, tube plugged, 네, tube plugged. 네. 아하, 저는 한번 켜보겠습니다. Tube plugged 원인은 다들 아시죠? <laughs> 너무 옛날에. 네, 일단 정확한, 어, 지금 추출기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, 아, 추출기랜다. <laughs> 아, 왜 이러냐. 보시면 추출기에 보면 실린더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이게 안 들어가죠. 안 들어갈 때 이렇게 기울여서 집어넣으면 됩니다. 올라간 이유는, 올라가서 있는 이유는 어, 올라간 상태에서 어떤 에러 메시지가 떠서 머신이 정지한 걸로 보이고요. 자, 그냥 일반적인 hot water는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이제 추출기 올라갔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동작. 음, 잘 나오는데? 잘 나오는데? 어허, 뭐지? 아, 자, 커피를 좀 넣, 넣어보겠습니다. 네, 에스프레소. 그라인더 돌아가는 소리가 어째 지금 그라인더 헛돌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알겠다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아, 그래도 안 되네. 자, 지금 어, 이건 뭐 그냥 아직까지 가정이긴 한데, 자, 지금은 잘 나오는데 tube plugged가 떴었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어, 커피는 갈리지 않는다. 자, 유추해보면 아마 너무 입도를 곱게 세팅해서 아주 고운 고운 파우더들이, 아, 그러네요. 지금 더 이상 노브가 돌아가지 않고요. 가장 고운 데로 가 있거든요. 자, 일단 가장 굵게 한번 놔볼게요. 어, 한 번 더. 지금 이렇게 해서 헛돌아서 헛돌면 문제가, 어, 나, 아, 전화가 오면서 <laughs> 끊겼습니다. <laughs> 자, 어디까지 말씀드렸더라? 아, 아, 아. 그, 이 원두가 너무 고온 상태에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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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면 이게 더 이상, 어, 갈리지가 않아요. 그러면서 이거는 고착돼 버리거든요. 그러면, 어, 자, 이제 그거를, 이건 뭐 반반 확률인데, 어, 이제 막 갈린다. 반반 확률인데요. 그 커피를, 어, 입도를, 커피 입도를 가장 굵게 놓는 거예요. 가장 굵게 놓고 나서 이 상태로 얘를, 어, 돌리다 보면, 자, 이제 나오죠. 그리고 또 돌리고 돌리, 돌리다 보면 그라인더 이 사이에 있는 게 굵은 입도들이 밀어낼 수가 있거든요. 자, 아주 간단하게, 예, 이러면 간단하게 조치가 가능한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볼까요? 어, 이렇게. 입도를 너무 곱게 해놓으셨어요. 어, 아마 뭐 사장님들은 장비 관리 잘 하시니까 사장님께서 돌리시지 않으셨을 것 같고, 어, 그 소비자분들이 만지시지 않으셨을까. <laughs> 아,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막 뒤집어 씌운다 막. <laughs> 자, 아직까지 커피, 예, 지금 원두 양이 굉장히 적게 들어가거든요. 이거 머-, 머신에서 에러 메시지를 띄우게 되면, 어, 얘가 그 세팅량을 강제로 줄여줘요. 자기 안 망가지려고. 그래서 다시 원위치를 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, 음, 어디 보자. 바리스타 모드도 써-, 세팅 좀 더 할 거고요. 이 바리스타 모드는 저희에게, 어, 이, 어, 기술을 배우셨거나 아니면 머신에 대해서 잘 이해하시는 분들께만 좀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원두 갈리는 상태에 봐서는, 어, 그라인더 버도 많이, 어, 마찰 때문에 좀 갈, 어, 이 마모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, 음, 뭐 현재 사용은 가능한데 너무 너무 이 곱게 조여놔서 그 이 버 날끼리 닿지 않도록 이렇게 잘 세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아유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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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데? 너, 너무 안 갈리는데요? 음. 어, 이제 좀 나오다가 다시 연해질, 빨리 연해지네. <laughs> 이것도 이제 커피 양이 적으니까 처음에 진하게 나오다가 그 다음에 바로 연해지는 거거든요. 끝까지 진하게 나오지 못하고요. 예, 그라인더 외에 나머지는 다 기능 다 좋고요. 네, 그대로 잘 사용하시면 되시겠네요. 자, 네, 그러면 네, 오늘 에이에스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이제 한 번만 더 예, 말씀드리면 어, 원두 어, 굵기 조절하는 레버를 임의로 조절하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너무 곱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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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절하셔서 지금처럼 이런 불상사가 나게 되면 어, 뭐 에러도 에러지만 이런 경우 그라인더 날 자체를 아예 통째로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염두에 두시고요. 어, 그라인더 입도 세팅할 때 잘 하시기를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